할까요? 기능 좀 알려드릴게요.
네.
어, 지금 어, 자율주행 하고 있는 차들이 있잖아요.
네.
가다가 보면은 차가 어, 저렇게 사거리에서 어, 쓸 때가 있어요.
네.
그게 왜 쓰는지 혹시 알 수 있을, 어, 혹시 물어- 여쭤봐도 될까요?
왜 서는지요?
예, 예. 어, 저게 어떻게 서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서는지요?
예.
어디 바닥에 센서가 있나요?
어, 맞습니다. 약간 그렇게 지금 자율주행이니까 사람이 운전을 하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네.
사람이 보고서 판단해서 브레이크를 밟고 멈추는데 자율주행은 사람이 없으니까 자, 어, 자유롭게 자동으로 멈추는 건데 그 역할이 지금 저기 서 있는 가로등이 보이시죠?
네. 네. 아, 네.
예, 저기에 서 있는 가로등하고 지금 자율주행 차하고 둘이 연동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차가 가다가 이런 사거리나 사람이 지나가거나 차가 지나갈 때 저렇게 어, 모션을 감지해가지고 차가 멈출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예.
그러면은 저 가로등이 너무 많이 필요하게 되진 않아요?
어, 이게 자율주행이 아무래도 이제 되어 있는 장치에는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자율주행 가- 가능할 수 있는 가로등이 설치돼, 어, 설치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은, 어, 아무래도 지금은 이게 아직 크게 자율주행이 어, 보편화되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은 저희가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만 저희가 지금, 어, 기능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로등에서 지금 또 기능이 지금 저기 보시면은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요즘에 뉴스에 보시면은 뭐 흉기난동, 뭐 칼부림 좀, 좀 이슈가 되잖아요.
네.
지금 저 씨씨티비에서 지금 통합관제센터에서 모션 감지를 해요.
네.
모션 감지를 해가지고 누군가 뭐 칼을 뭐 꺼내서 소지를 해가지고 어 약간 좀 수상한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그 관제센터에서 그 모션을 감지해가지고 바로 일일이에다가 신고를 어 호출해가지고 바로 어 일일이에서 거기도 경찰관분들이 오셔가지고 조치를 할 수 있는 어, 요즘에 그런 세상, 어, 세상이 많이 어, 영상이 많이 나와요.
아, 네.
그런 역할도 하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저기 에스오에스 긴급 상황 버튼이 있어요.
아,
예, 저게 있는 이유가 뭐 진짜 내가 위험해서 누를 수도 있지만 뭐 내가 만약에 뭐 심장이 안 좋아서 갑자기 도움이 필요하다, 전화할 수 없는 상황이다, 내가 어, 겨우겨우 와서 누를 수 있는 뭐 할 수 있는 힘이 이거밖에 없다. 아니면 내가 막 누군가 뭐 쫓아오거나 그럴 때 긴급상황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관제센터에서 어 지금 씨씨티비에서 그 주변 상황을 보고서 바로 그거를 인식을 해가지고 일일구든 일일이든 바로 호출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근데 사실 사람 개개인에 따라서 그 정도가 되게 다양할 거잖아요.
네. 예. 아, 그렇죠.
누군가는 네, 별로 안 아픈데 누를 수도 있고 정말 심각한데 누를 수 있고.
아, 예.
네.
그래서 그 관제센터에서 그 상황 주변을 씨씨티비로 확인하면서 상황에 맞게 에이아이가 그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
요즘에 스마트시티, 스마트 도시가 많이 어, 지금 보편화를 할- 시키려고 지금 계속 개발 중인데, 그래서 이거를 뭐 누군가 장난스럽게 누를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진짜 누가 진짜 필요로 하는지 아니면은 어 그냥 장난스럽게 누른 건지 그거를 이제 씨씨티비에서 어 주변 모션을 감지해가지고 어 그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렇게 엘이디 전광판으로 뭐 도시의 그런 홍보도 하는 역할도 하고요. 이 버튼 누르면요, 지금 저 맨 위에 저 불빛 들어오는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화면에 긴급 발생이라고 이렇게 문구가 막 떠요.
빨간불. 네.
그리고 저 밑에 스피커에서 긴급 발생이라고 이렇게 어, 어, 사이렌을 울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알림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 역할이 무조건 눌러서 이렇게 어, 나오는 게 그 관제센터에서 그거, 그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하고서 에이아이가 그걸 판단해가지고 어, 지금 긴급 상황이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요청했을 때 어, 사이렌을 울리고, 네, 지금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아예 새로 구축하는 건 가 제일 쉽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그 다음 단계는 기존에 있는 가로등에 이런 기능들을 부착하는 게 그 다음 단계라고 보면
네, 예. 아, 네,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닌가요? 네.
그것도 충분히, 예, 좋은 생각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이 가로등을 설치하는, 어, 그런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뭐 안전, 그리고, 그리고 좀 환경에, 그 도시 환경에 좀 개선도 시키기 위해서 그런 걸 설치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요즘에 좀, 어, 안전, 그리고 보안 이런 것도 많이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다 기능을 다 넣을 수는 없어요. 넣, 넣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가장 필요한 어 그리고 가장 우선시하는 그런 <laughs> 기능을 넣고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게 완벽하게 상용, 상용화가 되진 않았어요.
그렇죠.
네, 완벽하게 상용화가 되진 않았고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요, 지금 상용화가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이런 기능도 기능 기능들도 있고 저희가 더 추가적으로 어, 개선을 해야 될 부분도 있고 어, 지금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네.
개발하시는 업체이신 건가요?
아, 저희가 개발도 하고요, 만들기도 하고, 네, 지금 이 가로등 이것뿐만 아니라 저쪽에 가시면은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에이아이.
어, 이거 이제 혹시 버스킹 아시죠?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이제 청주에 가시면요, 청주에 어, 전국 유일하게 설치되어 있는 버스킹 폴이라고 있어요.
아,
여기에 문을 열면은 어, 마이크가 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버스킹 할 수 있는.
그 버스킹, 그 버스킹인가요?
아, 예, 맞아요. 네, 이것도 설치되어 있고, 지금 또 보시면은 이렇게 또 버스킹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위치가 <laughs> 되어 있는 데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또 설치되어 있는 게, 보시면은 아이고.
보통 지자체에서 많이 설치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전시에 설치되어 있는 게 이게 그늘막 미디어, 그늘막 어, 가로등인데요. 지금은 또 가시다 보면은 또 이게 설치되어 있는데, 어, 거기 가시면 또 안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한번, 네, 궁금하시면 한번 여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예, 앞으로 스마트 가로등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직 저희가, 어, 한참 이거를 상용화 시키려고 계속 노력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안전에 조금, 음, 취약한데 많이 좀 안전, 안전에 그리고 앞으로 이런 예방을 좀, 어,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 어, 잘 인터뷰를 잘 잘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잘하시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디 올라가나요?
아, 저희가 이 영상은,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유튜브 영상에도 올리고, 예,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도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예.
소네트이신 건가요? 업체명이 소네트.
아니요, 아니요. 가로등 이야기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아,
그래서 저희가 네, 이렇게 안에 들어가시면은, 어, 이렇게 그 자율주행 타셔가지고, 어, 경험도 하실 수 있어요. 저희도 아까 한번 타봤는데, 네, <laughs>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두 분.